최근 K팝 업계에서 뜨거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바로 걸그룹 뉴진스와 그들을 이끄는 어도어 레이블, 그리고 이를 총괄하는 하이브 간의 경영권 분쟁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단순한 내부 갈등을 넘어 K팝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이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 최근 논란은 민희진 대표가 하이브 내 또 다른 레이블인 빌리프랩 소속의 아이돌 그룹 아일릿이 뉴진스를 모방했다고 주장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민 대표는 아일릿의 데뷔곡 마그네틱을 비롯한 여러 활동이 뉴진스의 스타일을 카피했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에 대한 반응으로 하이브는 민 대표의 해임을 시도하고 어도어 경영진에 대한 감사를 시작했습니다. 하이브 측은 민 대표의 행동이 회사의 가치를 훼손할 우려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를 경영권 탈취 시도로까지 몰아갔습니다. 반면 민 대표는 하이브의 이러한 조치를 어이없는 언론 플레이라고 비판하며 자신은 단지 아티스트와 레이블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특히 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아일릿의 데뷔 앨범 프로듀싱에 관여했다는 점을 들어 이 문제가 단순한 내부 문제가 아님을 강조했습니다. 이 사건은 K팝 산업 내에서 흔치 않은 공개적인 분쟁으로 하이브의 주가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. 주가는 하루 만에 8% 가까이 폭락하는 등 시장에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이러한 사태는 양측 간의 긴장이 단기간 내 해결되기 어려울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뉴진스와 아일릿 사이의 유사성 논란에서 시작된 이번 분쟁은 어도어와 하이브 간의 경영권 다툼으로 확대되었습니다. 양측 모두 자신들의 입장에 대해 확고하며 이 사건의 결과는 앞으로 K팝 산업의 방향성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앞으로의 진행 상황에 주목해 보겠습니다. 이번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공유해 주시고 더 많은 연예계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.